집값 바닥은 언제일까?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아니면 이천이십사 년? 집값 바닥의 신호를 알면 사세요. 인생은 타이밍입니다. 집값 바닥 신호 아는 방법. 첫 번째, 기준금리 인하 소식. 두 번째, 미분양 주택이 넘쳐날 때, 지금보다 더 넘쳐날 때. 세 번째, 거래량은 늘어나는데 가격이 오르지 않을 때 등 여러 신호를 종합적으로 판단하면 됩니다. 집값 바닥이 오기 전에 입지 또는 역세권을 안다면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역세권 하락 아파트를 협찬받은 도서와 함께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미니쓰 부동산입니다. 채널에 더 많은 내용이 있으니 설명란과 댓글에 링크 걸어 놓겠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두 곳 역세권 중심 하락 아파트를 협찬받은 도서와 함께 소개합니다. 따끈따끈한 신간도서 대한민국 역세권 입지지도입니다. 챕터 일의 역세권 사업의 이해 내용을 보면 역세권의 범위는 지하철, 국철 등의 승강장 경계로부터 오백 미터 이내 지역을 설정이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직선거리 약 오백 미터 정도로 해서 역세권 아파트를 확인하겠습니다. 먼저 고양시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에 위치한 별빛마을 청구현대 칠 단지 아파트입니다. 화정역 초역세권 아파트죠. 천백삼십육 세대이며 천구백구십오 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스물일곱 개이며 하락거래된 평수는 삼십이 평입니다. 작년 칠월 칠 층이 구억 삼천육백만 원, 작년 팔월 십육 층이 구억 삼천오백만 원, 올해 팔월은 직거래로 일 층이 구억 사천만 원으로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이 구억 사천만 원과 십일월 달에 십칠 층이 육억 사천만 원과의 비교를 해보면 삼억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일 점 구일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여기 거래 흐름을 보면 매매에서 매매 거래끼리 육 년 칠 개월 동안 이억 육천오백만 원 상승된 금액입니다. 최고점을 찍고 하락 거래가 살짝 보이고 있는 단지가 되겠습니다. 초역세권이라도 떨어지기는 하네요. 여기 나온 매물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억 오천에서 팔억 오천 사이입니다. 이번 거래 육억 사천과 천만 원 차이가 되겠네요. 과거 내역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년, 사 년, 오 년을 체크했습니다. 이 년 전 평균이 육억 육천구백오십만 원이니까 살짝 무너졌습니다. 사 년 전 평균이 사억 팔천육백오십만 원, 오 년 전 평균이 사억 사천구백만 원, 아직은 한참 남아 있습니다. 과연 사 년 전, 오 년 전까지 내려갈 수 있을지, 초역세권이라서 좀 방어가 잘 될까요? 앞으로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문에 보면 gtx 정보가 나옵니다. 깔끔하게 gtx 총괄표가 있어서 확인하기 편할 겁니다. 이번에는 gtx A 노선이 예정인 고양시의 대곡역으로 가겠습니다. 덕양구 화정동에 위치하며 대곡역과 직선거리로 육백 미터가 되는 아파트 고양 이편한 세상 대림 이 차 아파트와 고양 대곡역 두산 위브 아파트입니다. 이 두 아파트 보면 대림 이 차는 천구백구십칠 년도 준공됐고 대곡역 두산 위브는 이천이십이 년 준공된 신축 아파트입니다. 아까 소개해드린 별빛마을 청구 현대 칠 단지가 천구백구십오 년도 준공됐으니까 대림 이 차 아파트랑 좀 비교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대림 이 차 아파트입니다. 이십오 평이 작년 구월, 십일월 십이 층과 오 층이 최고가 오억 칠천오백만 원이었지만 올해 오월 오 층이 사억 칠천만 원으로 일억 오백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십팔 점 이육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여기 거래 흐름을 보면 매매에서 매매 거래끼리는 사 년 십일 개월 동안 이억 상승된 금액으로 매도 매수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억 칠천에서 오억 칠천, 이번 거래와 동일한 매물도 나와 있습니다. 이번 거래보다 더 낮은 금액으로 거래가 될 수도 있겠네요. 과거 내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년, 삼 년, 오 년 전까지 체크를 했습니다. 이 년 전 평균이 삼억 육천팔백칠십오만 원이니까 아직은 이 년 전 평균으로는 돌아오진 않았습니다. 삼 년 전, 오 년 전 가격도 한 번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아파트는 이십오 평만 있는 게 아닙니다. 바로 삼십이 평도 있습니다. 최근 거래가 오월달 십사 층이 최고가 칠억이고 그 이후엔 거래가 잡혀있진 않습니다. 여기 거래 흐름을 보면 매매에서 매매 거래끼리 이 년 오 개월 동안 삼억 천삼백만 원 상승된 금액입니다. 하락 거래가 잡혀있진 않은데 현재 나온 매물 가격대를 좀 살펴볼까요? 오억 오천에서 칠억 오천입니다. 조금 전에 최고가가 칠억이었습니다. 그런데 오억 오천 정도도 나와 있다는 겁니다. 자, 과거 내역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년, 삼 년, 오 년 전 체크했습니다. 이 년 전 평균이 오억 사천오백만 원, 지금 나와 있는 최저가가 이 년 전 평균 정도의 가격대로 나와 있습니다. 만약 거래가 된다면 이 년 전 금액과 비슷하게 거래가 되는 겁니다. 과연 gtx 호재에도 하락 거래가 계속 잡힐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챕터 삼 수도권 전철의 현재와 미래 내용을 보면 역세권의 가치 판단 세 가지가 나옵니다. 알면 집값 바닥일 때 도움이 되겠죠. 다음 경기 지역이 궁금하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다음 지역은 바로 수원시입니다. 수원시 영통구 망포동에 위치한 영통 아이파크 캐슬 이 단지 아파트입니다. 망포역과 거리가 좀 되는데 확인을 해보면 직선거리로 일 점 일오 킬로미터, 도보로 십팔 분, 직선으로 십팔 분이니까 평균 이십 분 정도는 기본 걸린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역세권은 아닙니다. 이 단지부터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천백육십이 세대이며 이천십구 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사십오 개이며 하락거래된 평수는 삼십삼 평입니다.
작년 구월 이십일 층이 최고가 구억 칠천오백만 원이었지만 올해 시월 십칠 층이 육억 육천만 원으로 삼억 천오백만 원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이 점 삼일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억 오천에서 팔억 오천으로 육억대 금액은 없습니다. 과거 내역을 살펴보고 분양가도 체크했습니다. 자, 삼 년 반 전은 분양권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이 년 전 평균 가격이 팔억 육천구백만 원이니까 무너졌다. 이 년 반 전 평균이 칠억 칠천만 원이니까 역시도 무너졌습니다. 삼 년 반 전 분양권으로 거래된 이 평균 오억 삼천구백사십사만 원입니다. 설마 이 정도 금액까지도 더 떨어질 수 있을까요? 다음은 지티엑스씨가 지나가는 수원역 근처에 있는 역세권 아파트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권선구 서둔동에 위치한 직선거리 삼백오십 미터, 도보로 육 분 정도 걸리는 센트라우스 아파트입니다. 초등학교를 품은 단지죠. 천구십사 세대이며 이천오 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삼십사 개이며 하락거래된 평수는 삼십사 평입니다. 최근 거래는 없고요. 오월달에 육억 오천으로 거래가 됐지만 계약이 취소됐고 십사 층이 팔억 삼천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놨습니다. 십사 층이 팔억 삼천, 사월달에 일 층이 육억 육천, 삼월달에 직거래로 이 층이 육억, 그리고 일월달에 사 층이 육억 이천만 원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작년 유월에 이 층이 칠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같은 층수로 해가지고 비교를 해보면 일억 칠천오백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이십이 점 오팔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만약 사 층과 비교를 하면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하락된 금액입니다. 최근 거래가 없기 때문에 현재 나온 매물 가격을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육억 오천에서 팔억 삼천으로 나와 있습니다. 육억 오천이 만약 거래가 되거나 그 이하로 거래가 된다면 계속 하락장이 생길 텐데 거래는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다음으로 과거 내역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년, 삼 년, 사 년 전을 체크했습니다. 이 년 평균이 육억 이천구백만 원이니까 만약 거래가 된다면 이 년 전으로 돌아갑니다. 수원역 gtx 역세권 아파트가 방어를 잘 할 수 있을지는 계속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고양시, 수원시 아파트 하락률을 살펴봤습니다. 고양시 화정역 초역세권 아파트는 삼십일 점 구일 퍼센트, 대곡역 지티에스에이 역세권 아파트 이십오 평 기준은 십팔 점 이육 퍼센트, 수원시 영통 아이파크 캐슬 이 단지 비역세권 삼십이 점 삼일 퍼센트, 수원역 지티에스씨 역세권 센트라우스 이십이 점 오팔 퍼센트였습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협찬받은 도서와 함께 했으며 집값 바닥되기 전에 입지, 역세권 정보를 쉽고 빠르게 알고 싶은 분이라면 이 책을 추천합니다. 역세권의 현재와 미래가치, 광역도시철도, 비수도권 광역철도, 부동산 투자의 육하원칙과 이해, 사 차 국가철도망 삼십구 개 사업 등 관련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저는 새로운 컨텐츠를 제공하는 크리에이터로서 꼭 필요한 책이며 원앤북스와 표찬 저자님에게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부분 열공하며 더 도움되는 정보 공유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다양한 소식을 빠르게 받고 싶다면 구독 눌러주세요.